김해 지역 산업단지 개발과 관련해 검찰과 경찰이 김해시 공무원 2명을 잇따라 체포했습니다. 추가 수사 확대도 예상됩니다. 창원 39사단 이전 사업 비용과 관련해 토지 감정평가가 끝나지 않았지만 민자사업자는 감계지구까지 아파트 건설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진해 복합 리조트 공모에서 탈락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를 구하지 못해서인데 이유를 취재했습니다. 천연기념물 재두루미가 창원 주남저수지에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서식 환경이 좋지 않아 겨울나기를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두 달 넘게 김해 지역 산업단지를 수사해온 검찰과 경찰이 김해시 공무원 2명을 잇따라 체포했습니다.
검찰과 경찰은 공무원에 대한 수사 확대를 시사했습니다. 보도에 박상현 기자입니다.
창원지검 특수부는 김해시청 4급 서기관인 최모 씨를 체포하고 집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최 씨는 김맹곤 전 김해시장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인물. 검찰은 최 씨가 2012년과 2013년 사이 담당 공무원들에게 압력을 넣어 산업단지 인허가에 편의를 봐주는 대가로 7천만 원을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산업단지는 경사가 심해 개발이 한 차례 반려됐다가 사업자가 바뀐 뒤 허가가 나면서 그 배경에 의혹이 쏠리기도 했습니다. 경남경찰청 광역수사대도 김해시청 6급 공무원 이모 씨를 체포하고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허가 민원 업무를 3년 넘게 담당한 이 씨는 또 다른 산업단지 시행사 대표로부터 골프 접대를 받은 것은 물론 곳곳의 공장터 형질 변경을 대가로 수천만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6급 공무원에게 뇌물을 준 사업자 2명도 함께 체포하면서 공무원에 대한 수사는 이제 시작이라고 밝혔고, 검찰 관계자도 안 되는 것을 되게 하는 것보다 되는 것을 안 되게 하는 것이 문제라고 지적해 이른바 급행료나 인허가를 대가로 한 금품 수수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검찰과 경찰이 김해 지역 산업단지 세 곳의 인허가 과정 전반을 들여다보면서 소문으로만 돌던 인허가 관련 비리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상현입니다.
창원 39사단 이전 사업은 민자사업자가 부대 이전에 투입한 돈만큼 토지 감정평가를 해 과거 부대 터를 내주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토지 감정평가도 끝나지 않았는데 민자사업자는 39사단이 있던 중동지구는 물론 사격장이 있던 감계지구에서까지 벌써 아파트 건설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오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39사단 이전 사업에 민자 사업자인 유니시티가 투입하기로 한 돈은 8,879억 원. 대신 창원에 있는 39사단 터를 감정평가해 그 액수만큼 땅을 가져가는 방식입니다. 민자 사업자는 이미 39사단 본부가 있던 중동지구 35만 4천여 제곱미터를 개발하기로 하고 아파트 건축계획 신청까지 냈습니다. 민자 사업자는 중동지구 땅 33.49%만 가져가기로 돼 있는데 사실상 터 전체가 그저 6,100가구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될 형편입니다. 민자 사업자는 과거 39사단 사격장이 있던 감계 2지구에서도 아파트와 준주거, 단독주택용지 5만 8천여 제곱미터를 차지해 아파트 1,000가구를 지을 계획입니다. 민자 사업자는 벌써 창원시 도시계획위원회를 거쳐 실시계획 인가를 추진 중입니다.
아파트 한 1,000세대 정도 들어올 예정이라고 39사하고 같이 연계가 되기 때문에 그쪽 짓고 또 이쪽 짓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뭐 대부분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문제는 중동지구 감정평가에 따라 감계지구는 창원시가 민자사업자의 땅을 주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 중동지구에서 아파트 용지 가격이 3.3제곱미터당 8, 900만 원으로 예상되는 등 중동지구 땅만으로도 전체 사업비를 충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아파트 땅이니까 그 부분은 8, 900 정도 그 정도로 봐야 되겠죠. 1200에서 1500 정도는 보겠죠. 상가 쪽 같으면.
아직 토지 감정평가도 소유권 이전도 되지 않았지만 민자사업자는 중동지구는 물론 감계 2지구도 마치 제 땅이 확정된 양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KBS 뉴스 오종우입니다.
경상남도의 진해 복합 리조트 사업이 성공가도를 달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공모 마감 후 탈락 위기에 놓인 것은 외국인들이 투자를 하겠다고 했지 정작 투자금을 낸 곳은 없기 때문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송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상남도는 지난해부터 진해 경제자유구역에 글로벌 테마파크를 짓겠다며 해외 기업들과 접촉했습니다. 세계적 영화사인 미국 폭스사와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올해 들어선 중국 실버선 그룹 등 중국 투자사들을 초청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경상남도와 양해각서를 체결한 미국 폭스사는 인천시와 투자 협상을 하고 있고 경상남도가 접촉한 여러 외국 회사들은 지금까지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27일이 제출기한 마감인데 그때까지는 이제 외자 업체를 마지막 deposit을 하도록 지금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경상남도는 정부의 복합리조트 사업 선정의 조건인 5천만 달러 선투자 유치에 실패하면서 복합리조트 선정에서 절대 불리한 처지에 놓였습니다.
전문가들은 경남이 최근 급증하는 중국인 관광객을 끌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입장입니다.
부산이나 경남 그 어느 곳도 매력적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시장의 원리에 의해서 수익성이 담보된다면 많은 국내외 투자자들이 노크를 할 것입니다.
한편 경상남도와 진해 복합리조트 주사업자인 부영그룹 측은 외국인 투자자 확보 여부에 대해 공식 입장을 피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송현준입니다.
올해 초 정부가 항공정비 MRO 사업을 차세대 전략사업으로 육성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1년이 다 되도록 진척이 없어서 사업지 선정은 해를 넘기게 됐습니다. 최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올해 초 항공정비 MRO 사업을 차세대 전략사업으로 육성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상반기 안에 사업 계획서를 받고 연말까지 업체를 선정해 지원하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1년이 다가도록 MRO 사업은 한 발짝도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카이는 지난 9월 사업 계획서를 제출할 예정이었지만 국토부에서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늦어지는 것은 국토부가 카이와 아시아나 어느 곳도 완벽하지 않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항공정비 기술을 보유한 카이와 물량을 보유한 아시아나가 협력해 MRO 합작법인을 구성하는 것이 국토부가 요구하는 최선의 그림입니다.
현재의 MRO 실무진들은 완벽한 MRO 사업계획서를 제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나가 우리 사천 쪽으로 올 수만 있다 그러면은 내일이라도 당장 국토부에서 승인이 가능할 걸로 보고 있는데.
해를 넘길 경우 코앞으로 다가온 총선의 영향으로 사업지 선정이 늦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편 사천시와 경남도는 MRO 사업 추진을 위해 토지 매입과 공사를 위한 86억 원을 내년 예산에 반영했습니다. 경남도와 사천시, 카이는 오는 10일 MRO 실무위원회를 열고 앞으로의 대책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최세진입니다.
올해도 천연기념물 재두루미가 창원 주남저수지에 대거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먹이터와 잠자리 환경이 좋지 않아 당장 이번 겨울나기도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보도에 천윤수 기자입니다.
겨울 들판에서 재두루미가 무리를 지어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 머리와 몸통은 흰색 바탕, 목에서 앞가슴 깃털은 회색으로 덮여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개체수가 적어 우리나라에서는 천연기념물 203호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재두루미는 지난 5일부터 주남저수지에 날아들기 시작해 270마리가 관측됐습니다. 중부지방의 이런 추위와 폭설을 피해 남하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년에 비해 5배 많은 대규모지만 이곳에서 겨울을 나고 다시 찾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재두루미의 월동지 주변으로는 공장이 밀려 들어오고 있고 차량과 사람의 통행량도 많기 때문에 재두루미의 서식 환경은 갈수록 나빠지고 있습니다.
월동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잠자리. 재두루미는 천적을 피해 얕은 물 위에 선체로 잠자는 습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남저수지는 내년 농업용수 공급을 위해 물을 가둔 상태로 수심이 깊습니다.
이제 수심이 굉장히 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개체수가 좀 흩어져 있는데 아마 지금 서식 환경은 재두루미가 서식 환경들은 좀 열악한 환경인 것 같습니다.
먹이를 찾을 장소도 부족합니다. 주변 농지에 먹이를 뿌려주고는 있지만 재두루미가 극도로 경계하는 장소입니다. 논에 물을 가둬 먹이를 넣어두는 대안을 임시 방편으로 제공하고 있지만 재두루미가 경남을 월동지로 꾸준히 찾게 하려면 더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KBS 뉴스 천현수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홍준표 지사 주민소환운동본부가 오늘 기자회견을 열어 지난 3일 경남시장군수협의회가 공직자의 신분으로 주민소환운동을 중단해야 한다고 밝힌 것은 주민소환법을 위반한 것이라며 시장군수 16명을 오는 수요일 검찰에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홍준표 지사 서명운동에 대해 위조 등 허위의 서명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다고 말한 신대호 경상남도 행정국장에 대해서도 명예훼손 혐의로 검찰에 고소할 예정입니다. 한편 경상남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시장군수협의회 주민소환 관련 기자회견이 관련법을 위반하는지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내년 4월 총선과 지방선거 재선거 출마 예정자들이 출판기념회 개최를 두고 고민에 빠졌습니다. 새누리당은 선거 예정자의 출판물 판매를 겸한 출판기념회를 열지 말도록 하는 혁신안이 당론으로 확정됐다며 지난 4일 이 같은 내용의 공문을 전국 시도당에 보냈습니다. 이에 따라 창원시 마산선거구 출마 예정인 윤한홍 경상남도 행정부지사는 오는 19일 출판기념회를 취소했습니다. 또 같은 날 출판기념회가 예정된 일부 출마 예정자들은 행사 강행과 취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대규모 손실로 인한 회사채와 기업어음 등의 상환이 정상적으로 처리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우조선은 2012년 회사 운영자금 용도로 차입한 회사채 3천억 원을 지난달 30일 정상적으로 상환했고 지난 7월에도 회사채 2천억 원을 정상 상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내년 4월과 9월 장기 기업어음 각각 3천억 원과 4천억 원, 총 7천억 원에 대해서도 만기일에 정상적으로 상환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정인균 제34대 창원방송총국장이 오늘 취임했습니다. 정인균 총국장은 급변하는 방송 환경 속에서 KBS의 공영성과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시청자 중심의 방송이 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정 총국장은 또 KBS 창원총국이 경남을 위한 방송국으로 위상을 높일 수 있도록 구성원들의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쌀과 밭농업의 직접 지불금 등 농가 소득보전 지불금 3종에 경남에서는 924억 원이 지불됩니다. 806억 원으로 금액이 가장 큰 쌀 소득보전 직불금은 98년부터 2000년까지 논농업에 이용된 84,800헥타르에 10만 5천 농가로 지불금은 1헥타르당 평균 100만 원입니다. 113억 원인 밭농업 직접 지불금은 올해부터 지목 구분 없이 5만 9천 농가 3만 9천 헥타르에 지급됩니다. 한편 농업 생산성이 낮고 주거 여건이 나쁜 지역인 2만 1,900 농가에는 조건 분리지역 직불제로 42억 원을 지급합니다. 창원지방법원이 창원상공회의소를 비롯해 경남 변호사회, 법무사회와 민사사건 조정협약을 맺었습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